쓰리빌리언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산이고요. 자, 쓰리빌리언이 오늘 6%까지 상승이 나왔었지만은 윗꼬리가 달리면서 좀 빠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자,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우리 주주님들이 투심이 흔들려가지고 조금 빠지고 있었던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찌됐건 이 라인대를 지지주면서 반등이 나와주려고 하는 그런 시그널이 포착이 되고 있는 만큼 지금과 같은 흐름이 지난번 때랑 굉장히 흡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이 최근에 쓰리빌리언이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의 이슈에 대해서 면밀하게 살펴드릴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 사실상 제가 면밀하게 살펴드린다라고 말씀드렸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뭡니까? 지금과 같은 하락은 일시적인 하락에 불과하다라고 지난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뭡니까? 악재가 나와서 하락이 나온 게 아니라 신주 상장 이슈로 인해 가지고 일시적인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기서 제가 일시적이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뭡니까? 결과적으로는 지금의 하락은 일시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간단하게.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하락이 나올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은 수익을 극대화 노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시점에서 이 라인 때 매수해야 되는 이유가 제가 뭐라 그랬어요? 지금은 쓰리빌리언 재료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어떤 재료가 있었죠? 일본의 마크로젠 MOU 체결하면서 희귀질환 진단 시장에 진출한다라는 이슈가 나와주면서 마크로젠 일본과 MOU를 체결하면서 일본 희귀진단 시장에, 이거 방금 말씀드렸네요. 네, 이 MOU를 통해 가지고 쓰리빌리언의 마크로젠 일본의 현지 인프라를 활용해 가지고 자사의 희귀질환 진단 및 분석 서비스를 일본 시장에 효과적으로 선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예상이라는 건 결국엔 뭡니까? 기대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기대감에 의해 가지고 주가는 어떻게 됩니까? 어떤 종목이든 마찬가지로 기대감에 의해서 상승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뿐만이 아니라 기술 이전 두 건 목표, 신약 후보 물질 발굴에 박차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었죠. 자, 국내 최초 인공지능 AI 기반해가지고 희귀유전 질환 진단검사 혁신 기업으로 독보적인 성과를 창출하면서 국내 입지를 다지고 있는 쓰리빌리언이 코스닥에서 상장했어요. 자, 이렇게 재료가 좋은 모습으로 상장이 되었기 때문에 세력들은 뭐 했어요? 일찍부터 들어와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제 영상을 처음 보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갑자기 세력이라고 말씀드려가지고 쓰리빌리언의 무슨 세력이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요. 자, 여러분들 쓰리빌리언 뿐만이 아니라 어떤 종목이든 마찬가지로 세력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된다고 했었죠. 자, 뭡니까? 첫 번째는 재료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거 당연한 얘기고요. 자, 두 번째는 뭡니까? 세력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서 세력이라고 말씀드린 이유, 재료가 좋기 때문에 그에 대한 수익을 챙겨나가기 위해서 세력들이 들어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쓰리빌리언 같은 경우는 상장을 했을 때부터 재료 자체는 굉장히 좋은 모습이 나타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임의적으로 하락을 시킨 다음에 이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를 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반등으로 인해 가지고 수익을 챙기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하지만 이때 당시 올라갈 힘이 약해지면서 하락세가 이어졌었던 이유, 이때는 하락이 나올 만한 이유가 타당했습니다. 예, 타당했기 때문에 주가 하락이 나왔습니다. 어떤 이유가 있었죠? 투자 경고를 걸렸기 때문에 정지로 이어질 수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유로 주가 하락이 나왔지만 결국에 뭡니까? 이런 하락도 일시적인 하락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일시적인 이유가 뭘까요? 투자 경고가 풀리게 되면은 재료가 좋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일시적인 하락에 불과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의 하락세는 뭡니까? 결국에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시적인 하락에 불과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요? 최근까지 이런 하락은 의미 없는 하락이었고요. 자, 금요일에 윗꼬리 달리면서 빠졌던 이유, 신주 발행, 신주 상장 이슈로 인해 가지고 일시적인 하락에 불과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같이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요. 자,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자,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이거예요. 자, 제가 지난 시간에 하루 전에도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추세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상승과 하락이 만들어지고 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 라인대에서 매수하게 되면은 그에 대한 반등으로 인해 가지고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솔직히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을 못 하겠어요. 자, 뭐냐면요, 제가 지난 금요일이나 일요일이나 영상을 촬영해드리면서 월요일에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렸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욕을 했어요. 저는 쓰리빌리언에 대해서 앞으로의 흐름과 팩트를 기반해가지고 말씀드린 것 뿐인데 욕을 굉장히 많이 했다고요. 근데 그 욕하신 분들이 막상 상승이 나오잖아요? 도망을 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사과 한마디 없이 도망을 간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저는 저 강산이와 함께하는 분들과 이 쓰리빌리언 앞으로도 쭉 함께하고 싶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 강산이를 믿으라고 이렇게 강요드리진 않지만 세력들이 이렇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과 같은 상승이 앞으로 어떤 흐름을 만들어줄지, 그리고 세력들은 앞으로 어떻게 해나갈지 여기 대해서 면밀하게 살펴드릴까 합니다. 자, 우선은 오늘 윗꼬리 달리면서 좀 빠진 모습이 있었지만 어찌됐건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하지만 지금이 빨간색 음봉이지만 장 막빠질 때 파란색 음봉으로 전환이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아직까지는 하락세가 이어졌었기 때문에 투심이라는 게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 이런 하락세로 우리 주주님들을 힘들게 했던 만큼 그만큼 물량이 빠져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지만, 자, 그러한 하락은 뭡니까? 결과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 나가는 게 아니라 우리 투심이 약한 주주님들이 만들어 나가는 거라고 말씀드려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세력들은 물량을 빼버릴 때 어떻게 뺀다고 했어요? 가차 없이 빼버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쓰리빌리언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죠. 바이오 세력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일반적인 종목의 세력과 바이오 세력은 움직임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일반 세력은 고점에서 호재가 나왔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더 올려줄 의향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고점에서 호재가 나왔다라고 하면은 바이오 세력은 어떻게 할까요? 물량을 빼버릴 수밖에 없어요. 왜? 평단가를 낮춘 다음에 바닥에서부터 다시 매수해가지고 그 이후에 상승으로 인해가지고 여기에 대한 수익을 챙겨나가지 고점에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 나간다라고 말씀을 안 드렸어요. 그쵸? 자, 그렇다는 건 지금 뭡니까? 지금 마크로젠 MOU 건도 있고 신약 발굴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 만큼 세력들은 임의적으로 상승을 만들어주면서 수익을 챙겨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지금 현재로서는 쓰리빌리언 MOU랑 신약 발굴하는 그런 이슈에 대해서는 첫 번째 재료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수익을 챙겨 나가기 위해서는 세력들은 일단 상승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그런데 이런 상승이 추세를 이탈하지 않는 모습에서 상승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이 라인대에서 매수한다라고 하면은 세력들에 의해 가지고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자, 하지만 이러한 이슈로 인해 가지고 상승이 나와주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새로운 재료가 나타났다라고 하면은 보통은 우리 주주님들한테는 호재겠지만은 바이오 관련된 종목은 악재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바이오 세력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새로운 재료가 나타났다라고 하면은 고점에서 그냥 물량을 빼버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악재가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어찌됐건 지금 이 라인대를 지지해주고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상승을 만들어 주다가도 세력들은 물량을 결국엔 털어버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려요. 왜? 평단가를 낮춰야 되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뭘 하시면 됩니까? 세력들이 이런 식으로 물량을 털어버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팔고 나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의 의도대로 흘러가지 마시라고 이 매도에 대한 사인을 보내드릴까 해요. 자, 여기서 저 강산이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사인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여러분들 지난번에도 이때도 그렇고요. 이때도 겪어왔잖아요. 이때 세력들은 물량을 빼버릴 준비하고 있었는데 많은 유튜버들이 뭐라 그랬습니까? 더 올라가니까 팔지 말아라, 보유하고 있어라, 상승 나온다, 이런 식으로 무작정 올라간다라고만 유튜브에 도배를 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니다, 이거 세력들이 일시적으로 하락을 만들어 줄 거다, 팔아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설명을 들어도 아무도 제 영상을 볼 수가 없어요. 왜? 다른 유튜버들 영상이 도배가 되면은 제 영상이 묻힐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에 대한 사인을 영상으로 찍어 드렸다 라고 말씀드리기도 애매하고요. 여러분도 제 영상을 통해서 매도 사인 받았다 라고 말하기도 애매합니다. 자, 이렇게 애매하고 불안하게 진행이 될 바에는 제가 여러분들 이번에 나와줄 반등 포인트로 인해 가지고 상승이 나왔을 때 어느 구간에서 팔아야 세력들의 의도대로 흘러가지 않은 그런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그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 강산이한테 이 매도에 대한 사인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간단하게 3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여기서 3라고 문자 보내주실 때 그냥 이렇게만 보내주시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평단가도 같이 적어서 보내주신다라고 하면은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기가 굉장히 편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저한테 3라고 문자 보냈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카카오톡 톡방 들어와라 또는 뭐 돈을 달라 이런 쓸데없는 얘기 하지 않습니다. 애초에 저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궁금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면서 지금처럼 영상을 촬영해 드리고 있어요. 이런 컨셉의 유튜버고요. 지난 일요일에도 어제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저한테 요청이 와가지고 제가 답변 드리면서 지금처럼 영상을 촬영을 해드리고 있는 그런 컨셉의 유튜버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여기 나와 있듯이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제가 세력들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결과적으로 차트를 만들어 나가는 거는 호재와 악재가 아니라 세력이기 때문에 얘들의 입장으로 분석해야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세력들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하락을 만들어주고 있지만 결국엔 일시적인 하락이다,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추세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 라인대를 지지해주고 반등이 나오겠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자, 실제로 이런 흐름이 나와주고 있으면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한테 자랑하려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결국엔 세력들이 이렇게 만들어줄 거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서 최근까지 하락세가 이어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힘든 구간이 연출이 되었어요. 그쵸? 자, 그래가지고 저한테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답변 드린 게 있었죠. 자, 뭐라 그랬습니까? 쓰리빌리언 매수가 5,000원 이하 잡아드리면서 신주 상장 이슈로 인해가지고 일시적인 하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마크로젠 MOU 신약 발굴 이슈로 인해가지고 상승이 나올 예정입니다. 매수가 진입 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우리 구독자 274분 이분들한테 문자 다 발송해드렸는데, 자, 여기서 문자가 274건 발생했다라는 거는 쓰리빌리언 같은 경우는 신규 종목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모습이었지만 그만큼 인기가 많은 종목이면서 물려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분들 도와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촬영을 해드렸어요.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차트를 이런 식으로 그려드리면서 앞으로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될 거다, 세력들은 이때 물량을 빼버릴 거다 설명을 다 드렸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 하는 분들이 꼭 계셔요. 근데 여러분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요, 그동안 저 강산이가 여러분들한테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게 해드렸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구독자님들이지 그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 말이 좀 의심이 된다라고 하지만은 우선 제 영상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앞으로의 흐름 지켜봐 주세요. 제 말대로 흘러갈 겁니다. 만약에 제 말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그때 가서 구독을 취소해도 돼요. 욕을 하셔도 되고요. 저 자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동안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그에 대한 인증 이거 한 번씩 다 해드리고 넘어갈까 해요. 아시겠죠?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라고 하시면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이 종목으로 뭐 얼마나 수익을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제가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말씀드리는 건데, 이게 절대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도 제 구독자가 되어준다라고 하면은 이런 수익률이 난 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수익 인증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대박 급등이 나올 만한 그런 종목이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NKM 이때 8만원 라인대에서 횡보해주고 있을 때 다들 사지 말라고 했을 때 그런 83,000원대 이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뭐라 그랬어요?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었다. 지금 당장 강하게 매집을 하셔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지난 고점 이때에서 다 팔고 나가셨던 분들이 수두룩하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이번 연도 초에 한미반도체 있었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거 절대 이 가격이 아니다. 지금 강하게 매수해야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얼마였죠? 6만원 초반대 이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셨던 분들 전부 얼마에 팔았어요? 15만원대 이 라인대 고점에서 매도 진행하면서 3배까지는 아니지만 적어도 2배 정도 수익을 챙겨 나갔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잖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쵸? 자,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필옵틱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8,000원대 라인에서 횡보해주고 있을 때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 진행하고 개미털기 진행하면서 상승 시그널을 주고 있길래 제가 강력하게 매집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되었어요? 최고점 47,750원 이 라인대 찍어주면서 거의 5배 정도 급등 상승이 나왔어요. 자, 근데 이때 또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냥 사라고만 했습니까? 팔라고도 했었죠. 얼마에? 3만원대 이 라인대 팔라고 말씀드렸죠. 물론 고점이 47,750원 이 라인대였었지만 저는 안전하게 3배에서 4배 정도 수익만 챙겨나가라고 말씀드리면서 3만원대 매도 신호를 보내드렸어요. 자, 그런데 3만원 찍어준 다음날 보시면은 37,750원 이 라인대까지 주가 상승이 나왔었을 때 많은 분들이 배 아프고 뭐 욕심나고 이러셨겠지만 그 생각이 얼마 안 갔죠. 왜? 다음날 폭락으로 이어지면서 3만원대 라인, 이 라인대로 횡보해주고 있다가 하락의 흐름으로 이어졌으니까요. 물론 8,000원대 이 라인대에서 매수했던 분들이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다라고 해도 수익권이긴 하겠지만 제가 이렇게 욕심 부리지 않는 선에서 깔끔하게 수익 챙겨드렸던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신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수익 봤던 분들이 아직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계시는데 유튜브 방송들 보시면은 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자기는 이렇게 바닥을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사람들 보면은 근거도 없이 뭐 하나 증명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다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들 불장일 때 다 잡아들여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대박 급등 상승하는 그런 종목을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1월 4일 엔캠 한번 볼게요. 그 당시 엔캠 보시면요, 1월 4일이 이쯤이었는데 자, 시가 82,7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83,000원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 우리 구독자님들 안 믿으시니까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문자바다 사이트를 통해가지고 이거 전송 내역 겨우 찾긴 했는데 이번 연도 초에 1월 4일 오전 8시 20분에 발송해드렸고요. 매수가 83,000원 라인 잡아드리고 목표가 30만원 잡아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 그랬었죠? 현재 세력들이 83,000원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간을 매수하셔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매수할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482명한테 다 발송해드렸어요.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랑 동일하고요. 지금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안 바꾸고 지금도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 포토샵이다 뭐다 하는데 포토샵은 이런 거 안 돼요. 이거 실제 있는 사이트고요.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또한 마찬가지로 6만원대 라인, 이 라인대에서 횡보해 줄 때 바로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매수가 얼마예요? 59,000원 잡아드렸었죠. 그러면서 제가 강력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목표가 10만원 잡아드렸고요. 제가 이 라인대에서 지금 당장 매수를 해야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긴 말씀 드리지 않으면서 우리 구독자 392분 이분들한테 문자 발송해드렸어요. 이때도 제 연락처 그대로 나와 있고요. 필옵틱스 필옵틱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올해 초에 1월 23일 언제예요? 이때죠. 이때 보시면은 9,000원 라인대에서 세력들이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그동안 세력들이 매집하는 흔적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 매집을 끝마치고 상승 준비를 하고 있다. 뭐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누구한테? 우리 구독자 423분한테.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나요? 1차 목표가 크게 잡아들여가지고 15,000원대 이 라인에서 이제 물량을 털어버리고 주가 떨구겠다 싶었는데 이 라인대를 한번 버텨주고 있길래 제가 다시 한번 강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죠. 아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십니다. 이렇게 17,000원대 한번 찍어주고 약간의 하락이 나온 이후에 3월 25일 언제예요? 이때죠. 이때 15,000원대 라인에서 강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면서 30,000원대에 다 팔고 나가시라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3배 이상 수익을 다 챙겨드렸는데 이런 3배 상승이 나왔었던 게 반년도 안 됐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그때 당시 제 영상 시청하고 계셨던 우리 구독자님들이 지금까지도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챙겨드렸다는 인증 다 해드렸으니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인데요. 거래량도 보시면은 이렇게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바닥을 돌입하고 있는데 세력들이 이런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다 긁어 모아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세력들이 최소 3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포착이 되어 있고요. 곧 있으면 엄청난 상승을 띄워줄 모습인데 이게 엄청난 거라 상승이 나오고 난 이후에 올라타는 매매 하시기에는 너무 늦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매집 중에 있을 때 여러분도 같이 들어가시면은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이번 연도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아쉬워할 게 없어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까 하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역대급 히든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을 꼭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간단하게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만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선착순 500명한테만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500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아까는 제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었지만 이번에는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거니까요. 반드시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이 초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조금 보태자면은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를 달성했다라고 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그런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요. 선착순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로 종목명 플러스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